오늘 우리 국민들 전체가 이 자리에 나오셨어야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생각 외로 좀 적게 나오셔서 좀 섭섭한 생각은 듭니다.
주민들이 얼마만큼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고 얼마나 의지가 있는가. 사실 그거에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그
컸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임실군이 농어촌 기본소득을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주민이 외치고 의회가 받이고 행정이 실행한다면
함께 외쳐요 희망의 외침, 농촌을 밝히는 따뜻한 빛. 다시 일어나요 우리가 함께 내일의 다리를 놓아요. 강물 따라 흐르는 우리의 마음, 절박한 외침 모여 한 목소리, 땅과 사람을 잇는 다리 돼.
자, 농어촌 기본소득 전면 실시!
이시에서 먼저 어서 오세요.
화이팅!
그래서 어, 본행사를 어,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지금 여기에 모이신 그 이유는 아시죠?
아, 모르시는 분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아, 다 알고 계시네. 네, 다 알고 계셔요. 네, 아, 농촌, 아, 농어촌 기본소득이 아, 지금 아, 전국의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임실도
회장님 나와주셨고요. 이장협의회 김삼원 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네, 이쪽 앞에서 지금 인사하고 계십니다. 네. 이외에 한 삼십여 단체장님들께서 나와주시고 지금 정당에서 오시고 여러 후보님들도 와 계시고 하는데요. 오늘 시간 관계상 약식으로 이렇게 인사드리고 다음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확보해야 임실군의 선정이 가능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 군은 자체 재원을 추가로 투입하고 주민 모두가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이고 적극적인 우리의 단합된 힘이 곧 임실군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주민이 외치고 의회가 받이고 행정이 실행한다면.
아, 임실군 노인회장 이강년입니다. 오늘 우리 국민들 전체가 이 자리에 나오셨어야 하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생각 외로 좀 적게 나오셔서 좀 섭섭한 생각은 듭니다. 그러나 어차피 앞에서 이런 젊은이들도 있고 우리도 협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제 소신을 약간 밝히고 들어가겠습니다. 존경하는 임실군민 여러분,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언론에 많이 노출될 수 있도록 우리 국민들이 발벗고 나섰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임실군이 농어촌 기본소득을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임실형 농어촌 기본소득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희망을 우리 국민들과 같이
이게 가점으로 들어갑니다. 주민들이 얼마만큼 기본소득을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고 얼마나 의지가 있는가. 사실 그거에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그 심사 기준에 들어가요, 이게. 그래서 아까 그 우리 김정훈이 말했는데 신창의 군수님이 아, 행사 때마다 본인이 나서가지고 서명운동부터 시작해서 직접 나와서 다 운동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래 얼마나 그 저 신창 군수님 지금 부러워하실 분들 많은 많은. 자, 그러면 피켓을 들고 있는 거 앞으로 아, 임실의 미래 농어촌 제가 그렇게 외치면 선창을 하면 기본소득 기본소득 세 번 그렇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임실의 기본소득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임실의 미래 농어촌 기본소득 기본소득 기본소득.